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이번 분석할 것은 이제 권리관계입니다. 두 번째 시간까지 이제 시청을 다 하시고 또 이것을 봐야 이해하실 겁니다. 자, 이 사건의 권리관계. 등기상의 권리는 김 누구누구, 토지, 건물 모두 같은 사람입니다. 토지가 8필지였죠. 8개의 필지. 건물은 1개 동. 자, 총 9개의 물건이죠. 여기 소유자는 다 같은 사람입니다. 실제 점유관계를 보면 토지, 건물 전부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본건 건물 전체는 실내 낚시터, 어린이 놀이시설, 1층은 실내 낚시터, 2층은 어린이 놀이시설, 3층은 샤워실, 탈의실, 숙박시설, 휴게시설, 사무실, 여러 가지 용도의 시설들이 쪼개져서 이 건물 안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영업 중단 상태. 소유자와 직접 면담한 바, 직접 만났네요. 다른 점유자가 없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명도 계획은 소유자를 상대로 명도를 하면 되는 그런 물건이다. 비교적 명도의 방향에 대해서는 단순합니다. <clears throat> 자, 법규에 대한 제한사항. 아까 제가 두 번째 시간에 포함됐던 내용인데, 이 토지 이용 계획에 대해서는 사전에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보전관리지역과 이 생산관리지역이 중복해서 행위 제한을 받게 되고, 그 중에 하나라도 행위를 할 수 없는 것이라면 여기서는 이 건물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거죠. 전체 대지, 전, 임야 이 세 가지의 지목이 섞여 있는 8필지의 토지 위에 이 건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이 앉아 있는 토지에 대해서는 보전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 이게 이 두 지역의 용도를 행위 제한을 제한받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확인을 꼭 해야 된다는 것이고, 내용이 방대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저한테 의뢰하신 분은 어떤 용도로 쓰겠다라고 의뢰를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다 확인을 했죠. 자, 지금 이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건물은 무엇으로 사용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다면 연습 삼아 그 생각하신 용도가 여기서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건물, 건축물 대장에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불법 건축물에 대한 적발 상황도 아니고, 과거에 적발된 이력은 있지만 현재는 해제되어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제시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불법 건축물로 <clears throat> 등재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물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사전에 그 부분에 대한 확인을 하고 낙찰 받아야 된다는 거죠. 양성화 또는 철거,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낙찰받는다면 무엇을 인수하게 되느냐? 중요한 부분이죠. 자, 등기상에 인수할 것은 없습니다. 예, 등기상에 인수할 건 없습니다. 낙찰받으면 제1번 1순위의 그 근저당권 이후에 모든 권리는 말소됩니다. 그래서 인수할 것은 없다. 자, 관리비는 뭐 단독 건물이니까 쓰니까 특별히 관리실 이런 것이 없습니다. 관리비를 내야 되는 그런 집합 건물이 아닙니다. 자, 각종 공과금, 뭐 대표적인 게 수도 전기가 있겠죠. <clears throat> 수도 전기의 공과금 상태를 확인해 보면 이 건물이 사용된 어떤 역사, 그리고 뭐 공실된 뭐 어떤 상황, 언제부터 사용되지 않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명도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해야 되죠. 자, 수도 2019년 1월부터 중지 상태고 기본 요금만 발생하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낙찰받은 이후에 내가 저걸 쓸 때 얼마나 또 비용이 들어가고 저 요금은 인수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봐야 되죠. 재사용 신청하면 되고 기본 요금을 합계해봐야 9만 원 정도니까 납부하고 재사용 신청만 하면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전기 같은 경우는 2018년부터 연체가 돼서 약 700만 원 정도 미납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 700만 원을 내가 내야 되느냐? 아무 별 확인 없이 그냥 아무 확인 없이 그냥 낙찰받고 별 검토 없이 전기 빨리 급해서 쓰려는 분들은 이거 뭐 납부할 수도 있겠죠. 연체된 거. 그러나 이거 납부할 필요 없습니다. 분리 청구해 가지고 새로 신청하면 됩니다. 재사용, 그 신규 신청 요금은 42,900원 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분리 청구와 그 신규 신청에 대한 42,900원이면 이 700만 원 인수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사전에 확인해 가지고 앞으로 전기 사용과 이 건물 사용에 아주 중요한 이런 공과금의 어떤 그 연체금, 그리고 앞으로 재사용에 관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때 들어갈 비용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 되죠. 자, 여기는 74km, 기본 요금은 약 45만 원 정도다. 자, 이런 내용을 확인한다는 겁니다. 자, 건축물의 어떤 불법 건축물에 대한 내용인데 적발 이력은 있지만 현재는 위반 건축물이 아닙니다. 자, 기타 점검 내용. 건축물 대장에는 없는 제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5개 있었죠. 자, 이것들 현재 용도로는 그냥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죠. 뭐 적발된 것도 아니고요. 그러나 똑같은 용도로 쓰고자 한다면 문제될 것이 없지만 새로운 용도로 변경을 한다든가 새로운 업종으로 변경을 할 때는 반드시 양성화하거나 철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양성화 가능한지 철거 가능 후 이것을 복구해서 재사용 가능하게 만드는 그 상황까지 들어가는 비용까지 사전에 검토해 보셔야 됩니다. 자, 명도계획. 그럼 낙찰받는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명도계획은 아주 간단합니다. 점유자가 워낙 뚜렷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자, 소유자 있죠. 김 누구누구. 이 사람을 상대로 명도하게 됩니다. 소유권자고 인도명령 신청 가능 대상자이기 때문에 통상적인 협의 과정을 통해서 약 한 1, 2개월 정도면 명도가 되거나 또는 강제집행을 하게 된다면 3개월에서 많게는 한 6개월까지도 걸립니다.
자, 협의 과정이나 법원의 업무 처리 과정에 따라서 기간의 변동은 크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협의하면 한 1, 2개월 정도면 될 것 같고, 강제집행을 한다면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만약 강제집행을 한다면 동산에 대한 집행비용 그리고 3개월의 창고 비용이 들어갑니다. 명도 협의를 하자면 명도 협의가 무조건 좋냐? 반드시 그런 것도 아닙니다. 자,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명도 협의와 강제집행 중 협의, 집행 그것과 비교해서 차라리 유리한 것을 선택하는 게 낫습니다. 무조건 명도 협의가 유리한 사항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규모가 커지면 강제집행이 훨씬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시간은 들어가니까요. 자, 그런 것은 사실 이 보고서 보고하는 과정, 사전 입찰 들어가기 전에 결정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직접 부딪혀서 명도를 진행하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법률적인 판단을 해서 그리고 또 경제적 판단을 해서 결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자, 감정평가의 분석과 가치 분석은 이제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감정평가부터는 다음 시간 분석하는 걸로 하고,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